다음 연립 1차 부등식이 해를 가질 조건은 무엇일까요? 그렇다면 이 연립 1차 부등식을 먼저 간단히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고요. 양변을 3으로 나누고 또 마이너스 1로 곱해서 부등호 방향을 바꾸고요. 먼저 x가 2보다 크다 나타낼 수가 있고, 다음에는 x가 3분의 2-3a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러면 이때 2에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서로 겹쳐지지 않죠. 하나는 포함이고 하나는 포함이 아니기 때문에. 그렇다면 3분의 2-3a가 2보다 큰 위치로 이동을 하게 되면 이때 겹쳐지는 영역이 나타나게 되고 이때 해를 갖게 됩니다. 그렇다면 해를 가질 조건은 결국 3분의 2-3a가 2보다 클 때가 되고요. 이 a에 관한 1차 부등식을 정리해서 그리고 풀기만 하면 a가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작을 때 이 연립부등식은 해를 갖게 됩니다.